네, 아, 김구라 경제연구소입니다. 내가 옛날에 구라철에서 있잖아요. 금거래소를 갔었어.
맞아요. 기, 기억합니다.
한국에 몇 군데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그래도 그나마 꽤 큰 음. 거래소인데 그 회사에서 이제 어플리케이션 같은 것도 해가지고 금방금방이라고 또 있어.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금 이렇게 이제 시세 같은 거, 어, 어, 시세 같은 것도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
아, 이름 너무 잘, 너무 잘 지었는데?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어쨌든 간에 어, 금이 뭐 나름 괜찮다고 해서 제가 그때 이제 일억 정도를 샀어요. 일억 정도 샀는데 근데 일억인데 어쨌든 금은 부가세를 십 퍼센트 미리 내야 되잖아.
와, 그때 일억이면. 그렇죠, 그렇죠.
일억 천. 그래서 그때 그 일억 천을 주고 샀을 때 어쨌든 십 퍼센트를 어쨌든 간에 내가 까지고 들어간 거잖아.
일 킬로그램 샀네.
근데 사실 십 퍼센트가 그 당시만 하더라도 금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
그래, 좋지 않아요.
몇 년간에도 십 퍼센트 먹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를 그러다가 이제 아이 그래 뭐 나도 이제 포트폴리오 이제 재편 차원에서 이렇게 가자 해가지고 이제 그때 샀죠. 근데 보니까 그때 이만한 거 있었어. 그래서 들고도 못 가. 십 킬로그램짜리.
그걸 샀어야 돼.
그러니까 그걸 샀어야 되는데 내가 아우.
그걸 샀어야 돼. 그 드는 게 싫어가지고 안 샀구나.
어쨌거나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일 킬로그램짜리 사고 남은 짜투리로 그래서 한 삼백오십 그램 정도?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 삼백오십 그램 정도를 음, 산 거예요.
와, 그래도 많이 샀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금 많이 올랐잖아. 네. 금 많이 올랐을 때 그때 한 이억 얼마 됐었어.
오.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좀 팔아야 되겠다 했는데 그때 이제 지금 제 처가 아, 오빠 아니 뭐 돈도 있는데 그거 왜 팔어? 그냥 내버려둬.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 집사람이 사실은 경제적인 어떤 상식이 뭐 저만큼 있겠어요? 근데 이제 그 여자들이 그 감이 있더라고.
동물적 감각이 있다니까?
어허. 그래서 내가 아 그럴까? 이러고서 그냥 놔뒀지. 근데 얼마 전에 뭐 또 뭐 온스당 무슨 뭐 사천 달러 이래가지고 쓱 해서 이제 찍어봤거든.
계속 올라요.
금방금방 해. 네. 찍어봤더니 웬걸 삼억 한 사천 됐어.
그러면 일억은 형수님 드려야겠다.
아니지.
아니야? 그건 또 아니야?
아니 그래서 제가 이제 또 금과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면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신한금융투자 이제 직원인데 저한테 이제 금 산업 관련 펀드를 저한테 권했었어요. 야, 내가 이거 넣었거든, 세 장.
네.
근데 그때 세 장을 금에 샀으면 지금 나 있잖아. 지금 한 구억 됐어. 근데 야, 이게 금이 그렇게 고공행진을 벌이는데 한 재작년에 두 배 갔었을 때, 제가 예전에 이제 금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샀을 때 두 배 갔었을 때 그때도 마이너스 이십, 삼십 퍼센트야. 물어봤더니 뭐 얘기가 그거야. 금광에 투자 그러는데 뭐 우크라 전쟁 때문에 우크라 광산에다 투자해가지고 자빠져. 뭐 아무래도 이제 금 이런 건 러시아 이런 쪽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무슨 거기에 자빠져 해가지고 회복이 안 돼. 야, 그래서 내가 삼억 투자했는데 한 십 퍼센트 손절하고 나왔거든. 진짜 후회 막금인 게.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항상 얘기합니다만 간다고 다 가는 게 아니에요. 안 가. 그러면 더 야마도라.
더 천보처럼 이 차 전지 다 갈 때 걔만 안 가잖아. 정말 뚜껑 열려. 그런 것처럼.
아니, 그러니까 일단 상품을 사실 때 그 상품이 어떤 상품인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금 펀드, 금 이티에프라고 하면 금 가격에 다 연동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근데 금의 실물에 직접 투자하는 건 없다고 그러더라고.
있어요? 금 이티에프는 있고 어. 금 펀드도 아마 그 제가 뭐 보진 않았지만 그 펀드도 아마 금 일부 실물에 투자하는데 음. 금 산업, 그래서 뭐 광산이라든지 채굴 기업이라든지 이런 쪽에 투자하니까
아 맞아 맞아. 아 정말.
아니 그러면 펀드 말고 금을 직접 사면 되지 뭐하러 펀드를 사는 거야?
아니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이게 직접 사서 들고 있기 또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그렇고 이제 뭐 사실이잖아요. 금값은 완전히 요동치지만 이거는 펀드니까 요동도 좀 덜 치고, 아 금산업이 올라가면 내 것도 당연히 올라가겠지 했는데 온기가 전혀 안 와. 일단은 가입시킬 때 여러 명이 오잖아. 거지 같은 거야.
아, 여러 명이 와요?
그때 어 그때도 나 그거 가입시키려고 내가 그때 뭐 삼억짜리 삼억짜리 몇 개 들었거든. 아 그래서 뭐 겨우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빼고 이제 그거 이제 손해보고 뺐는데, 근데 여러 가지 이제 기회비용 이런 거 따졌으면은 손해본 거지. 근데 그때 이미 내가 그거 한다고 본사에서 오고 해가지고 한 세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
본사는 왜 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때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뭐 돈 많이 버는 뭐 연예인이라고 이제 그쪽에서 생각하기도 하고, 내가 그때 사실은 한 십억을 투자를 했었어요. 그 십억도 내가 그냥 시원시원하게 어 그래요 뭐 해요 뭐 이렇게 사장님 제가 믿고 이렇게 할게요 하고 했는데, 아. 야 이미 진짜 그 좋은 거면은 그렇게 나한테 와서 들으라고 하겠냐고.
봉 잡았네, 봉 잡았어.
들으라고 하겠냐고.
봉 잡았네, 봉 잡았어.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뭐 저기 들 때 뭐 와가지고 지점장이 와서 인사하고 여러 명이 달라붙고 이런 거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아니야.
절대 하면 안 돼요.
맞아요.
제가 말씀드립니다. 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땅도 마찬가지고 금도 지금 사러 가봐. 누가 사장이 와서 이러냐고. 아, 살려면 사고 말라면 말어.
그럼.
얼마 전에 금은방 하는 후배한테 전화해서 야 얼마야 뭐, 뭐 얘기하니까 아 살려면 사고 나도 재고 없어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야 이게 그러니까 그러면 가치가 있는 거라니까.
아 진짜 그래. 좋은 펀드는 진짜 자기가 찾아서 해야 되고 진짜 좋은 사람들 아니면 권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곁에 김인만과 김종효가 있다는 사실을 항상 명심해 두시고 저희가 얘기하는 거 아세요? 물론 우리 저 김종효가 저한테 동지를 팔라고 했지만 한 삼만 원 초반에 이만 구천 원인가 지금 보니까 동지 난리 났더만.
엄청 올랐잖아.
자만
그러니까 우리 것만 봤어도 돈 엄청 버는 거야.
그렇지. 삼성도 사라고 했지.
그럼. 자, 오늘 또 이제 사연 또 해결해 드려야죠. 근데 사연을 저희가 또 없앨까 또 생각 중이에요.
에?
너무 조회수가 안 나와요.
너무 실적 지상주의야.
<laughs> 아니, 너무 조회수가 안 나와. 아, 좋은데 말이야.
그러니까 재밌는데
너무 재밌지 않아요? 어, 재밌는데 여러분들 있잖아.
썸네일을 좀 다르게 한번 해보자.
아, 여러분들이 썸네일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런 것 같아. 어쨌든 저희가 이제 부동산하고 이제 주식은 전반적인 요즘 시황이라든지 어쨌든 이제 부동산의 요즘, 요즘 상황들을 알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어쨌든 개인적인 사연이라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좀 드는 것 같아.
그 내일 아니다.
어, 내일 아니다.
근데 댓글은 되게 좋던데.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 답이 있는 거예요.
그럼.
어, 항상 여러분들 있잖아. 제가 여러분들의 친구듯이 이 사람들도 여러분들의 친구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내일 아니라고. 어, 그럼요.
언젠가는 내가 이 사연에 해당될 수 있다니까요.
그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지. 너무 현격하게 떨어지니까 저희가 이 사연을 폐지하려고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고민 중이에요.
아, 아쉽다.
어.
좀 많이 눌러주세요.
아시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예, 좀.
폐지되기 전에.
자, 저희가 말해 이제 주식하고 이제 부동산 사연을.
네.
아, 팔십일 년생인데 이제 마흔다섯 살이고요. 인천 만수동 출생. 근데 이제 인천 얘기는 더 이상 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고향인데?
아니, 그래서 그러더라고. 지난번에 이제 어떤 나왔던 후배들 이제 재미로 김구라 선배님이 인천만 좋아해가지고 자기가 고향을 속이려고 그랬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농담을 하는데, 저희 이거 있잖아요. 그냥 피디들이 선정해 준 사연을 갖고 제가 하는 거지 제가 직접 선정에 관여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인천의 부동산 매물을 갖고 있으면 모르고 사연하고 연결되면 모르는데 전혀 이게 관련이 없기 때문에 뭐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굳이 이렇게 안 넣어주셔도 된다. 아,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만수동 출생이고 이제 부천에서 초중고를 나왔고 이제 대학 그리고 이제 직장까지는 서울에서 지냈는데 지금은 어쨌든 간에 일을 잠시 쉬시는 상태인 것 같아요. 자산이 주식하고 예금, 예, 금융자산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자산 있구나. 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이천오 년부터 이제 키움증권을 거래를 해서 주식을 조금 조금씩 사 모으기 시작해서 지금은 주식이 십칠억, 그리고 예금이 한 일억 정도 있다.
와, 대단하네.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이제 뭐 직장도 좀 괜찮은 직장을 다니신 것 같아. 어, 뭐 그리고 이제 수익률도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이 정도면 그냥 주식 전문으로 하시나 보다.
어. 음. 그래서 지금 원룸 월세 서울에 음, 짐을 두고, 아, 뭐 수도권 올 일이 있으면 있다가 평소에는 속초에, 음? 속초에 또 노학동에 원룸에 살고 계시나 봐. 거기 한 이십 일 정도. 그러니까 이분 내가 보니까 이미 약간은 지금 현재는 은퇴한 어떤, 음, 어떤 뭐 이제, 어.
마흔다섯 살인데?
그래서 지금 이제 노총각이고 여친도 없고 결혼 생각도 없다. 그냥 지금처럼 배당금으로 그냥 생활에도 남는 돈이 좀 있어서 그냥 걱정 없이 이제 프리한 인생을 즐기고 있다. 아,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쨌든 간에 이분 지금 수입이 없는데 어쨌든 이제 주식이 십칠억 있고 예금이 한 일억 정도 있는데 뭐 예금 일억은 어쨌든 간에 이제 자기가 급한 일 있을 때 이제 쓰려고 이렇게 좀 심리적으로 어쨌든 간에 또 혹은 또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또 돈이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두신 것 같고. 어, 어쨌든 이분이 이제 돈을 이런 식으로 이제 충당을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가진 주식 서른두 개가 모두 이제 국내 대기업 주식.
성장성과 배당률은 낮지만 이십여 년간 꾸준하게 모아온 터라 기업의 하나하나의 흐름을 잘 알고 있어서 기회나 위기 때 즉각 대응이 가능하다. 근데 냉정하게 보면 성장성과 배당률을 고려했을 때 미국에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아, 이미 미국 주식 그리고 비트코인 그리고 달러 금으로 포트폴리오를 다 짜놨지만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어쨌든 십칠 년간 투자했기 때문에 이제 일로 옮겨 타려면 좀 이제 두려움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래를 위해서 자기가 미국 주식 삼십 이즘에 비트코인 삼십, 그 다음에 달러 이십, 그 다음에 금 이십 정도로 분할하려고 하는데 어떤가요? 삼두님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럼 주식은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국내 주식을 좀 빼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보겠다는 얘기죠.
금하고 비트코인하고 뭐 성격이 다르긴 하지만 이거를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게 과연 맞는 전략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차라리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음. 저라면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을 사서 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가져가는 건 좋을 것 같고요.
음. 왜? 이더리움은 왜?
왜 이더리움이에요?
덜 올라서?
비트코인은 일종의 기준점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소위 얘기하는 그 디지털 자산의 기준점인데 음. 활용도 측면에서 보면 플랫폼 할 수 있는 이더리움이 조금 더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어차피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고 음. 결제로 가고 뭔가 거기다 플랫폼을 얹으려면 음. 이더리움이 기술적으로 좀 더 우위에 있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정말로 아무것도 없이 기준점이 되는 금 같은 역할을 하는 음. 그런 깃대를 만약에 살, 어, 사고 싶다면 비트코인이 맞지만 어. 저는 이더리움이 활용도 측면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좀 더 낫지 않을까.
활용도 측면이라는 얘기는 또 이제 상승의 여력이 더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상승의 여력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어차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안 없어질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그 밑에 코인도 물론 몇 개는 안 없어지겠지만 진짜 짭코인들 밑에 알트코인 이런 거 말고 음. 큰 것들 중에서 진짜 덩어리 큰 것들 중에서는 플랫폼 측면에서는 이더리움, 음. 그 다음에 그냥 금과 같은 성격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안정적인 비트코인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인 이더리움 선택이 음. 가상자산을 선택하는 선택에 있어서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음. 대신 삼십 퍼센트는 조금 많고 음. 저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도 많다고 생각하는데 음. 이건 조금씩 분할로 늘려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그래서 저도 조금 이제 뭐 이 디지털 자산을 갖고 있지만 제가 디지털 자산을 갖는 기준은 이게 전 세계 자산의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만큼씩만 늘려갈 생각입니다.
아, 그래.
네. 그래서 지금 제가 한 몇 달 전에 조사했을 때 한 팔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전 세계 자산 중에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이런 가상자산이 차지하는 비율이 한 팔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니까 저도 한 팔 퍼센트 내외 정도로 지금 맞춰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최대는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비중을 늘려나가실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좋네.
그래서 이 가상자산은 너무 등락에만 연동하시지 말고 급등하는 구간에 쫓아가시지 말고 되도록이면 뭐 정책이나 악재 때문에 급락하는 날 조금씩 비중을 확대하셔서 전체 재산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달러를 가져가시지 말고 차라리 그러면 금을 가져가시는 게 낫다. 음. 왜냐하면 지금 전 세계에서 금을 다 선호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오면서 종이화폐가 너무 남발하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종이화폐에 대응할 수 있는 금이 그런 이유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꼭 인플레 헤지 때문이 아니더라도 금은 어차피 지금 대체할 수가 없는 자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어, 이더리움 이십, 금 이십 정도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한국 주식 잘 아신다고 했으니까 잘 아신 주식들 중심으로 한 삼십 정도. 그다음에 미국은, 어, 미국이나 한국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티에프를 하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고배당 이티에프를.
미국 주식은 이티에프로?
그러니까 미국을 고배당 이티에프를 하던 한국을 고배당 이티에프를 하던, 근데 저라면 한국을 고배당 이티에프를 할 것 같아요.
아, 진짜?
왜냐하면 환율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 맞아, 맞아.
근데 이분은 한국 주식을 또 너무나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국 주식은 이제 개별 주식 자기가 투자하던 대로 투자하시고, 예, 미국은 그 ETF, 고배당 이티에프로 그 저번에 얘기했던 JEPI 같은 걸 투자를 하면은 연수익률이 한 오, 육 퍼센트 정도는 나오고 있으니까, 그러면 아마 지금 배당 측면에서도 일정 부분 커버가 되지 않을까.
아, 하고
예를 들어 십칠억에 오 퍼센트라고 하면은 그것만 해도 한 거의 일억 나오는 거니까, 팔천만 원 나오는 거니까. 예.
자, 그래요. 그래서 있잖아요. 또 질문 이가 있는데, 이거 이제 부동산 관련인데요. 지금 현재 순자산이 십구억이 있잖아요. 근데 그 일부로 인천에 이제 본 주거지를 마련하고 속초를 오가며 사는 걸 고민 중인데, 투자 목적이라면 이제 분당, 강남, 용산 같은 곳에 십억 정도 놓고 대출을 껴넣어서 이십억, 삼십억짜리 아파트를 사는 게 맞는데, 그죠?
어떻게 사?
쉽지는 않죠. 왜냐면 여기 뭐 대출이자 내고, 지금 내가 보니까 이분이 사실은 지금 뭐, 글쎄요.
대출 육억밖에 안 나와.
지금 막 십구억 정도, 십칠억 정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자기가 쓸 돈 쓰고 이러려면은 사실은 이제 주식 있는 돈을 또 다 빼지 못할 테고, 어, 그쵸?
주식을 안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저에게 집은 그저 휴식 공간입니다. 그래서 임대 아파트에서 나고 자라서 그런지 그냥 제가 누울 곳 하나 있으면 행복한 사람이거든요. 스무 살 때부터 이제 서울에서 고시원이나 원룸에 살아도 충분했기 때문에 큰 돈을 집에 묻어두고 싶진 않습니다. 하면서 자, 자기가 이제 그 인천에 이제 본고지를 마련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천 본고지가 이제 두 군데를 얘기해 주셨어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 신축 오피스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일억 팔천. 그 다음에 씨티오씨엘 삼 단지 오피스텔, 요게 이제 가격은 안 나왔는데, 근데 김인만 씨가 이렇게 큰 관심이 없네. 솔직히 얘기해봐.
그렇지. 뭐 이분이 웃음이 난다는데 나도 웃음이 난다. <laughs> 야, 진짜. 어차피 좋은데 못 사. 대출 육억밖에 안 나오고 앞으로 더 줄어들기 때문에 십억으로도 뭐 경기도나 인천밖에 못 사는데 이분 성향을 보니까 가족도 뭐 결혼 계획도 없고 그냥 혼자 사는데 그동안에 내가 원룸에 살아도 행복한 사람인데 좋은데 갈 필요도 없고 주식 하시는 분이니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긴 해요. 내가 왜 깔고 앉아서 뭐 강남이나 용산에 사는 것도 아니고 뭐 팔억, 십억 정도 굳이 송도나 청라에 내가 아파트를 깔고 앉아서 살고 싶지 않다는 분이니까 방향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을 하는데
음, 맞아. 맞아. 내가 아는 그 후배 중에서도 그 개그맨 후배인데 지금 이제 떠나 있는 친구인데 저보다 이제 한 기수 아래인데 이 친구가 이제 비트코인 해가지고 초창기에 돈을 좀 벌었어요. 이 친구가 이제 워낙 방송이 그러다가 이제 대리기사를 뛰었었는데 그때 이제 모셨던 손님이 이제 이 친구한테 이제 약간 좀 이렇게 뭐 하대까지는 아닌데 막 쓱 하면서 내가 말이야 뭐 이러면서 이제 술 먹으면서 이제 자기 무용담을 이제 들려준 거야.
그럴 수 있지. 네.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듣기에는 그 친구 이제 연대 나왔거든. 어? 뭐 자기가 뭐 어떻게 뭐 고등학교밖에 안 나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에서 돈을 벌었다라고 하니까 그럼 나도 공부해야 되겠어. 그래서 공부를 했어.
비트코인은 와 좋은 그 좋은 자극을 받았네.
그래서 비트코인 공부해서 그 당시에서 몇십억을 좀 벌었어. 몇십억, 몇십억을.
어.
뭐 십몇 년 전에. 그래서 그거를 뭐 어떻게 이렇게 뭐 비트코인도 뭐 배당이 나오고 뭐 이러는 게 있다 그러더라고. 그 친구 말로는.
어, 예, 예.
어. 그래서 그걸 해가지고 한 달에 딱 한 돈 천만 원 나와. 그래가지고 그걸로 해서 태국에 살아. 젊은 뭐 친구들하고 해서 거기서 술 좀 사주고 놀고 매일 그러고 있어. 그러다가 이제 어쩌다 한번 여기 들어오고. 그렇게 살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냥 그러고 있어 했더니 뭐 나는 그냥 그러고 있어 이러더라고. 왜냐면 애도 없고 뭐 결혼도 안 했으니까.
그것도 자기만의 방식이지 뭐.
어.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이분이, 근데 저는 이분이 그런 것 같아. 이거 일, 이 번 있잖아? 솔직한 얘기로 진짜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차로 말하면 그냥 아반떼나 케이쓰리나 둘 중에 하나 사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그래도 시티오씨엘 삼 단지 오피스텔이면 비교하자면 음. 미추홀구 오피스텔이 아반떼면 요거는 소나타 그랜저 정도는 되지. 오피스텔 가격이 더 비싸요, 시티오씨엘이.
아니 근데 어쨌든 그러면 이제 돈이 더 들어가. 그러니까.
그 내가 볼 때는 이분 성향을 보게 되면 두 개를 줬잖아. 비싼 거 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얘기는 뭐냐, 자기가 이미 결정을 했거나 그런 건데 이 사람이 외로우니까 어디다 얘기할 데가 없어.
그냥 아, 나, 나하고 얘기하고 싶은겨?
어. 어.
전화번호 알려줘. <laughs>
어디다 얘기할 데가 없는 거야. 왜냐면 뭐 여, 어, 여자친구가 있고 그러면은 고민을 같이 할 텐데 내가 보니까 뭐 여자친구도 없고 결혼 생각도 없고 뭐 이번에 뭐 인생을 내가 속단하는 건 아닙니다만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 해봐봐. 결혼 생활하고 이런 애들이 이거에 뭔 관심이 있냐고. 안 그래?
너 왜 그래 살아 그러겠지.
욕만 먹죠.
어.
욕만 먹지.
욕만 먹어.
관심 없어. 아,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잖아.
빨리 결혼이나 해. 막.
뭐 몰트 위스키 한번 삼십 년산 사주면서 저기 말이야 하면서 간단하게 좀 내가 물어볼게. 뭐 이러면 몰라도 뭐 저기 꼬치집에서 투다리 같은 데서 뭐 맥주 먹으면서 한 사만 원, 오만 원 나오는데 그거 사주면서 야 저기 말이야 내가 고민이야 이러면 이거 엄청 짜증나는 얘기야. 왜? 돈이 아주 많은 사람한테는 진짜 무슨 이런, 이런 고민하고 앉아서 들어오지도 않고, 살기 빡빡한 친구들한테는 무슨 대본 소리하고 앉았어.
배부른 소리야.
이런 얘기나 듣는다고.
돈 빌려달라는 소리만 듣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니, 내가 읽으면서도 내가 이걸 왜 읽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분 같으면 이분 주식하잖아요. 성향을 보면 일 번, 이 번 다 하지 마. 이것도 안 맞아. 그냥 월세 살든지 보증금 줄이고 월세 좀 내고 그 돈으로 잘하고는 주식을 하든 미국 주식 사 그냥. 이거 일억 팔천짜리 사가지고 안 올라. 안 오르는, 안 오르는 오피스텔에 취득세 내고 재산세 내고 그거 왜 그러냐고.
음.
그럼 이분이 나는 한 집에 편하게 오래 살고 싶어. 주거의 안정을 찾고 싶어. 주거의 안정 찾는 사람이 속초 가냐고. <laughs> 속초도 가고 강릉도 가고 뭐 막 돌아다녀 그냥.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뭐 사실 이제 저희 프로가, 저희 이제 콘텐츠가 이런 소위 말해서 그냥 나름 우리들의 학대도 좀 듣고 싶어 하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 내가 읽으면서 이걸 왜 읽고 있지라는 생각이 든 건 참 오랜만이야.
그걸 또 즐기는 거 아닌가 싶어.
아니, 앞에 질문은 그냥 그럴싸했거든? 근데 뒤에 질문은
그러니까 부동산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어, 우리가 있잖아, 그런 거 있잖아. 친구들끼리 이렇게 얘기하다가 쓱 듣다가, 야, 그 얘기는 못 들은 걸로 할게. 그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 어, 뒤에 얘기는 그냥 안 들은 걸로 하고 싶어요.
고시원이나 월세나 이런 거 사고 나머지 돈은 잘하는 주식이나 이런 거 해요.
아니면 이분이 아주 돈이 많으면 주변에서 인정을 해줘. 야, 저놈 아주 저 지독한 놈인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백억 있으면, 야, 전화해 그래가지고, 야, 우리는 결혼해서 애 있고 이렇게 살지만 저놈이 또 어떻게 보면 부러워.
예를 들어서 오십억, 백억 있어.
그런데 지금 이렇게 쓱 봤더니, 뭐 친구들 해가지고 이제 뭐 애 낳고 이렇게 사는데 그래도 와이프도 있고 그래서 물론 이게 그 삶이 뭐 삶에 있어서 뭐 일 순위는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래도 보편적 가치가 그게 우선이잖아. 그렇죠. 근데 쓱 봤더니 뭐 나는 이제 혼자 살고 있지만 그래도 돈에 조금 여유가 있지만 외롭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강릉에 가서 있다가 또 여기 와 있다가, 근데 이제 뭐 강릉에도 공기는 좋은데
차라리 이럴 거면은 그냥 그 이동식 주택을 하나 사서 그냥 돌아다니는 게 낫지 않나요?
김정희한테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겠냐고. 바퀴 달린지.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어, 뒤에 거는 못 들은 얘기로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살고 수안보도 가고 그래요.
혹시라도 어, 나하고 수안보 목욕탕에서 마주칠 일이 있다면 그때 나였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아니 그래도 어쨌든 질문은 하신 거니까.
하지 말라고.
아니 서, 굳이 굳이 선택하신다면
아니, 사지 말라는 거잖아.
둘 다 하지 말라는 거지. 이분한테는 안 맞아. 그러니까 좋은 거는 씨티오씨엘이 지하철역도 생기고 좋아요. 근데 이걸 삼억 몇천 하거든요.
이번에 뭐 예를 들어서 현금이 한 사십억 있어. 뭐 이렇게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입원하라고 하는데 내가 보니까 지금 십구억 중에 일부에서 일억은 어쨌든 간에 갖고 있을 테고, 어, 주식에 십일억에서 여기서 살짝 빼가지고 여기다 넣는다?
그럼 문제 달라지지. 그럼 저는 이 번 하라 그러지. 아니야. 지금 주식이 십칠억 들어갔는데 여기서 뺀다고?
내가 봤을 때는 그거는 어, 내가 이거 너무 여러분의 또 친구로서 <laughs> 주제 넘는 저 김구라 말이야, 내 친구한테 듣던 얘기를 똑같이 하고 앉았네.
이분은 그런 거 싫어해.
이런 얘기, 아, 죄송합니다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냥, 예, 우리, 어, 삼두가 얘기한 거, 그것만 좀 참고하시고, 예, 김맛 씨도 뭐죠?
그러니까.
별로 뭐.
아무것도 하지 마요, 그냥. 부동산 하지 마, 그냥. 하지 말고 주식해요, 그냥.
그렇게 해서 그냥, 예, 어쨌든 본인의 행복을 위해서, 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방송사 중에서 MBC를 가장 좋아하는 게 MBC는 있잖아요. 수상자들한테 금을 줘요.
와.
금을 줘.
진짜로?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MBC 사실 연예대상에 제가 아마 제일 많이 참석을 하고, 참석 횟수가 저는 한 해 빼고 다 갔으니까.
돈이 많은구나.
그때 제가 잠깐 뭐 이제 쉴 때 이천십이 년도 그때 빼고는 계속 갔으니까. 근데 갈 때마다 상을 받았어요. 근데 상을 받을 때마다 얘들이 금을 줬어. 대상은 또 이만한 거 주고. 근데 그게 지금 최소 어쨌든 간에 지금 계속 쌓여 있는데 꽤 돼요. 근데 그게 지금 어쨌든 간에 그것만 뭐 팔아도 실물만 해도, 어, 그래서 MBC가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방송입니다. 다른 데는 안 줘.
그래서 좋아하는구나.
다른 데는 있잖아. 그냥 트로피 주고 꽃다발 주고 땡이야.
꽃다발 주지, 꽃다발.